새해를 알리는 희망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시민분들과 함께하는 타종 현장이라서 더 깊은 감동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신각 일대 그리고 광화문 광장 DDP 부근에 모이신 분들은 TV나 유튜브로 또 시청하고 계신 분들 모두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 평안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기를 정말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네, 2023년 계묘년에는 잔뜩 웅크렸다가 멀리 도약하는 토끼처럼 우리 국민 여러분들 모두 각자의 목표를 향해서 힘껏 도약하는 그런 멋진 한 해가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이 토끼띠의 해를 맞아서 잠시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우리와 친숙한 동물이지 않습니까? 이 토끼는 12지 가운데 네 번째 동물입니다. 저희 자축인묘라고 하죠. 다산과 풍요, 지혜와 민첩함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작년은 이제 힘센 동물의 해인 호랑이의 해였는데요. 올해는 선하고 지혜롭게 위기를 극복하는 토끼의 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달에서 불로장생의 약방아를 찧는 토끼를 그리면서 근심 없는 이상세계를 꿈꿨다고 하는데요. 내년에는 이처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또 걱정 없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신각 타종 현장에서는 오세훈 서울특별시장님을 비롯한 타종 인사분들이 아주 힘겹게, 아주 힘차게 종을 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늦은 밤인데 밤하늘을 가르는 제야의 종소리가 정말 듣기 좋습니다.
네, 이 보신각 종소리를 저는 좀 이렇게 가까이서 듣는 게 사실 처음이거든요.
네.
이렇게 뭔가 마음속 깊은 곳까지 좀 울려 퍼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자, 보신각 타종은요, 14분의 타종 인사가 3개 조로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막 1조의 타종이 지금 11번을 타종을 했고요. 이제 2조가 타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2조의 타종 행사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야의 종으로 사실 가장 유명한 게 보신각 타종 행사인데요.
네.
지난 1953년부터 매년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 시작을 알리는 의미를 담아서 진행을 해왔다고 합니다. 광복 이후에 각종 기념행사에서 우리 또 서울 시민들이 보여준 이 보신각 타종 미래 유산으로서 보존 가치가 있어서요. 2016년에 서울 미래 유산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보신각종 타종의 유래를 좀 설명드리면 무려 500여 년 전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1396년 조선 태조 때 백성들에게 통금 시간의 시작과 해제를 알리기 위해서 하루 두 번 종을 쳐온 데서 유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치는 이 33번의 종소리는 하늘의 33천의 하루의 시작을 고하면서 나라의 태평과 백성의 안녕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우리가 매일 건네는 안녕하세요라는 인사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인사에는 이 상대가 아주 평안하고 무탈하기를 바라는 그런 건강한지를 묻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새해에는 우리 이웃에게 더욱 관심을 가지며 서로 정답게 안녕을 묻는 그런 정말 좋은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이 순간 혹시 마음속에 떠오르는 분들이 있다면 새해 안부 인사 건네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종소리 듣고 있는 옆 사람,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기 자신에게 지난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았고 올해도 잘 해낼 거라고 따뜻한 격려의 한마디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든든한 원동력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신각에서는 여러분들이 큰 화면으로 보고 계시죠? 타종 행사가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잠시 뒤에 이제 2조가 또 마무리되면 3조로 넘어가서 저희가 타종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2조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 3조가 타종을 시작합니다. 어느새 이 타종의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겨울 추운 밤인데 온기를 나누면서 감동을 이어가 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들 정말 모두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TV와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해주고 계신 분들께도 지금 이 감동이 좀 생생히 전해지고 있을 텐데요.
네.
지금 이 시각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새해 소망 댓글들이 좀 달리고 있네요. 저희가 유튜브 댓글들을 몇 개 좀 소개해 볼까요?
네, 저희가 댓글 몇 개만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김아무개님, 네, 우리 가족 새해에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라고 써주셨습니다. 역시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한 것만큼 더한 축복이 없을 겁니다.
맞습니다. 제가 꼽아본 댓글은요. 학업과 관련된 게 많네요.
네.
2023년 올해는 원하는 학교 가고 싶어요. 아마도 고3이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한 분은 요즘 취업이 어려워져서 취준생으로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올해는 좋은 회사에 취업해서 일하고 싶습니다.
네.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요즘 또 이제 취업하기 어려운 시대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올해는 원하시는 회사에 꼭 취업을 하셔서 좋게 좀 일을 좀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각 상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종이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2023년을 여는 33번의 타종, 잠시 뒤에 마무리가 됩니다.
네. 네.
혹시 정지웅 아나운서는 올해가 지났고 이제 새로운 2023년에 이렇게 좀 소망이 있으신가요?
네. 이제 뭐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작한 공부와 지금 유지하고 있는 일 모두 정말 열심히 해서 잘 해내고 싶습니다. 그게 제 아주 큰 소망입니다.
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도 이제 건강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타종이 모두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2023년을 여는 33번의 타종 행사가 아주 무사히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힘찬 타종으로 새해를 열어주신 우리 14분의 타종 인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각 분야에서 열심히 활약해 대한민국을 빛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오세훈 서울특별시장님 무대로 모시고.